안녕하세요. 네, 오늘은요 아주 쉬운 걸 할 건데요. 약간 이상한 소리가 들릴 수 있어요. 그건 약간 양해 부탁드리고요. 오늘은 수제 스노우를 만들어 볼 거예요. 스노우인데요. 제가 수제로 만들었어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만드는 거 강좌하려고 하거든요. 원래 카페에 올리려다가 안 올렸어요. 보시면요. 되게 표현이 잘 되더라고요. 진짜 초보님들도 되게 할 수 있는 거예요. 어차피 저도 초보잖아요. 진짜 쉽게 만들 수 있더라고요. 이제 강좌 한번 해볼게요. 먼저 토핑 중에는요. 덜 마른 휘핑크림 토핑 하나가 몇 개가 있으실 거예요. 방마다 있으실 거라 믿습니다. 저는 오늘 만든 것도 있고 어제 만든 게 엄마한테서 하나인데 이건가? 이거다. 그 두 개쯤을 해도 제가 되게 생생하게 만들더라고요. 그래서 저 만들고 있었어요. 끊겨서 이렇게 만들고 있었는데 먼저 이거 한번 만들어 볼게요. 그냥 이렇게 찢어주세요. 이거는 절대 바닥에서 저는 많이 해봤어요. 이렇게 바닥에 떨어지니까 엄마한테 혼나더라고요. 엄마한테. 그래서 저는 여기 안에서 이거 하는 거예요. 이렇게 주물럭주물럭 해주세요. 비벼주세요. 손으로 이렇게. 말이 없었어요. 그래서 이런 책상에도 묻을 염려가 많아서 진짜 고슬고슬하게 보슬보슬하게 되거든요. 만들기가 진짜 쉬운 거예요. 그래서 만들어본 겁니다.
약간 반쯤 말라야 돼요. 반에서 약간 3%가 100%가 마른 거잖아요. 거기서 한 80%가 말라야 이제 이거 만들기가 적합합니다. 스노우가 완성이 됐죠. 진짜 쉬워요, 만들기가. 진짜 고슬고슬하게 됐고요. 양도 되게 많아지잖아요. 이런 것은 제가 이제 요즘 지선을 하려고 합니다. 지선들이랑 선물이나 교환 후기를 하려면 이런 걸 해야겠죠? 전 카페에서는 뭐로 하는지 알려드릴 거예요. 알려드리면요. 제가 지금 알려드릴까요? 이거 마치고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요즘 유튜브 별로 안 하고 카페에서 활동을 하기 때문에 약간 죄송할 따름이네요. 구독자분들에게. 제가 이제 요즘 이제 12명이더라고요, 구독자가. 그래서 제가 이제 이벤을 열거나 아니면 그에 따른 무슨 케이크를 만들려고 합니다. 케이크나 아니면 교환이나 이벤트를 열 거예요. 진짜 공정하게 뽑거든요. 그래서 저는 저번에 제 친구가 걸렸음에도 제 친구 두 명 다 뽑아드렸거든요. 죄송할 따름이어서 첫 번째로 같이 해달라는 분이에요. 어머, 머리카락이 이렇게 많이 열리네요. 그래서 너무 감사할 따름이죠. 특히 에리체리님들 언니 같은 경우에는 그쵸? 네, 먼저 이렇게 대장 정도는 아니지만 거의 중량쯤은 생산한 것 같아요. 화질이 진짜 안 좋아요. 제 거 카메라가 화질이 되게 안 좋아요. 그거는 양해 부탁드리고요. 이렇게 흘러낼 수 있는 게 많으니까. 뭐 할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수제는 이건 제 출처고요. 진짜 확실한 제 출처고요. 출처 안 밝혀주시면요, 하신 분들한테 제가 뭘 달려고 합니다. 악플 정도는 아니고 싫어요도 다는 건 아니에요. 조심해달라는 글을 올릴 겁니다. 유튜브에. 아닌가. 어쨌든 제 출처인 것 같아요. 별로 스노우 만들기는.
아닐 수도 있지만 제 출처라는 이유라는 것은 어쨌든 출처 대분들이라고 하시면 아시는 분들은요 댓글에 달아주시고 출처가 만약에 댓글이 하나도 없다면 제 출처로 알고 있을 거예요. 먼저 이렇게 많이인가? 어쨌든 중량쯤은 된 것 같아요. 네, 이제 알려드릴 건데요. 저는 이렇게 말해도 될지 모르겠지만 유명한 미니어처로 유명한 카페 토미세에서 활동 중입니다. 그 토미세에서 활동 중인데요. 거기서 제 친구 크림이 알려줘서 제가 이제 전도라고 해야 되나? 어쨌든 알려주셔가지고 제가 가입하게 됐고요. 그래서 저는 거기서 미니미니랑으로 활동 중입니다. 미니미니랑이고요. 거기서 제가 되게 글을 한 두세 개는 올렸을 거예요. 강좌 신청도 받는다고 돼 있고 그러니까 토미세 많이 많이 사랑해주시고요. 어쨌든 저는 거기서 활동 중이니 많은 분들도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아시는 분들은 진짜 좋거든요. 저는 제 손이 족발이라는 건 아시지만 계속 비치고 싶진 않네요. 먼저 이렇게 네, 지금까지 스노우 만들기와 지금 어디서 활동하는지 알려드리는 공지였습니다. 네, 지금까지 제 출처인 스노우 만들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